안녕하세요. 시그널 배수은입니다. 정말 이렇게 비가 반가울 줄, 또 이런 날이 있을 줄 어떻게 알았겠습니까? 며칠 전에 비 올 때 제가 약간의 오름 수위가 진행될 때 이곳 소류지 답사를 한번 했습니다. 수위가 한 20cm 정도 불었는데도 말 그대로 마리수 조항을 확인할 수 있었던 곳인데, 큰 사이즈는 없었지만 그래도 준수한 사이즈들 27에서 한 턱걸이까지 마리수로 낚았던 곳입니다. 오늘 또 급하게 저녁에 비가 잡혀 있는 걸 확인하고 급하게 부랴부랴 왔습니다. 지금 시간이 저녁 6시, 해가 질 때가 다 됐습니다. 빨리 대부터 펴고 그 다음에 또 대편성을 하면서 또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대편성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물소리가 틀리다. 붕어는 물소리가 틀려. 크진 않는데 입질하고 물소리가 틀리네 확실히. 자, 첫수 나왔습니다. 이야, 오늘 시간 늦네요. 며칠 전에 왔을 때는 데피면서도 낚았는데 지금 시간이 10시가 됐습니다. 비가 그쳤다 말다를 오락가락 하고 있는데 뭐 크진 않고 한 9시 조금 넘어 보이네요. 28 정도 되어 보입니다. 자, 입질은 지금 왼쪽 3번대, 수심은 한 1m 조금, 여기는 1m 조금 넘는 것 같습니다. 자, 바로 방생하고 좀 더 큰 녀석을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방생. 고맙다. 입질이 이제 시작인데 아마 밤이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따문따문 입질이 올 것 같습니다. 지난번처럼 마리수는 아니지만은 그래도 손맛은 당차네요. 자, 더 큰 녀석 한번 기대해 봅시다. 계속 지금 초저녁에 블루길 성하에 계속 허챔질 아니면 작은 씨알 뭐 이런 블루길이 계속 나왔습니다. 자, 이제 붕어가 첫 입질을 했으니까 계속 붕어가 나온다고 생각해야겠죠.
오, 3번, 3번. 왔어. 붕어다. 이야, 힘쓴다, 힘써. 씨알은 안 큰데 힘이, 이야, 장사, 장사. 으이씨. 풀에 딱 걸리네. 오, 풀에 딱 걸렸어. 야, 너한테 이래 뜰채를 써야 되냐? 풀에 딱 걸렸어요. 크지도 않는데, 크지도 않는데 이렇게 고생을 하다니. 9치인데 오늘 낚시 힘드네요. 비도 오락가락하고 바람까지 불면서 정말 힘든 낚시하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쉽게 될 때는 너무 쉽게 되고 안 될 때는 진짜 안 되네요. 좀 물 들어오는 소리 아닙니까? 오, 이렇게 왔어. 이야, 힘 많이 쓴다 진짜. 이야, 사이즈는 전부 다 고만고만한데 힘들이 장사야 장사. 아, 너도 똑같네. 월척이 안 되네. 어, 잠깐 잠깐 잠깐. 오, 노노노노노. 야, 월척됩니다. 정확하게 30.3. 이야, 월척됩니다. 월척대. 입질이 뭐 시원하게 올리는 건 아니었지만은 쭉 빨고 가는 입질에 챔질했는데 월척 턱걸이 한 마리 나왔습니다. 오늘 제가 예상한 대로 비가 안 와서 좀 걱정이 많았는데 그래도 이 녀석들 한 번씩 입질을 해줍니다. 참 고맙습니다.
초저녁에 블루길이 너무 많이 덤벼서 내심 걱정을 좀 했지만은 그래도 마릿수는 아니지만은 이렇게 월척이 나오네요. 고맙다. 제가 왔어. 우와, 우와, 우와. 이야, 야, 뭐 사이즈 그렇게 안 큰데 손맛이 이렇게 좋아. 와, 진짜 다들 올리기 전까지는 가름이 안 돼, 가름이. 9시밖에 안 되는 것 같은데. 이야, 피아노 줄 소리를 내요, 9시가. 이야, 뭐 입질은 이렇게 찌를 자연스럽게 이렇게 천천히 올리는 게 아니고 그냥 그 자리에서 확 빨고 들어가 버립니다. 요건 좀 말랐는데 어쨌든 입질은 시원하게 빨고 가버리네요. 바늘을 끝까지 삼켰다. 와, 올라온다. 왔어. 이건 좀 작은 것 같은데. 이야, 작은 녀석도 있네. 오늘 나온 붕어 중에 제일 작습니다. 여섯치. 귀엽다, 여섯치. 근데 여섯치가 입질은 점잖게 하네요. 쭉 올리고. 왔어. 이야, 그 순식간에 뭐 옆에 때 감아버리냐. 몇 대 감은 거야? 입질이 끌고 가는 입질이었는데 순식간에 옆에 때를 다 감아버려. 자, 일단 고기부터 빼고. 오, 가만있어. 줄 다 안 킨다. 바늘 빼자. 아이고 참네. 씨알도 별로 안 큰데. 바로 방생할게요.
3번, 3번, 왼쪽 3번. 왔어. 우와, 우와, 이거 먹어. 우와, 우와. 이야, 힘 봐라 이거. 와, 미치겠다. 이야, 힘 봐, 힘 봐. 월척 되겠는데? 이야, 제일 크다. 이야, 이거는 30, 30, 한 3, 4. 입질은 똑같네. 올리질 않아요. 깔짝깔짝거리면서 싹 빨았다가 놨다가 빨았다가 놨다가 이런 식으로.